시청 전 안내. 이 이야기는 1995년 중국에서 발생한 살인 사건과 범인이 성형수술로 얼굴을 바꾸고 20년간 도주한 끝에 DNA 기술로 검거된 사건을 다룹니다. 쑨샤오궈는 1995년 사업 파트너를 살해한 뒤 잠적했습니다. 경찰 수배를 피하기 위해 얼굴 전체를 성형해 외모를 완전히 바꾸었고 위조 신분을 만들어 중국 내에서 다른 이름으로 살아갔습니다. 20년 동안 평범한 가장이자 사업가로 살았지만 결국 DNA 데이터베이스 기술이 그를 찾아냈습니다. 이 사건은 성형수술을 통한 신분 세탁의 가능성과 한계를 보여주며 과학수사가 어떻게 진실을 밝혀내는지 증명한 사례입니다. 살인과 범죄에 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 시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실제로 일어난 실화이며 정의가 결국 승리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1995년 중국 후난성 한 건설 사업가가 사업 파트너를 살해한 후 얼굴을 완전히 바꾸는 극단적인 선택을 통해 20년간 수배망을 피해 살아남았습니다. 당시 쑨샤오궈는 눈, 코, 광대턱까지 모두 성형해 외모를 완전히 바꾸었고 위조된 신분으로 새로운 이름을 만들고 다른 도시에서 평범한 사업가로 살아갔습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으며 사회의 시선 속에서도 자연스레 녹아들어 누구도 그의 과거를 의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2015년 중국 공안이 장기 미제 사건들을 DNA 기술로 재분석하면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그의 친족 DNA가 데이터베이스에서 매칭되었고 경찰은 새로운 신분으로 살던 그를 추적해 결국 검거했습니다. 이제부터 한 살인범이 어떻게 새로운 얼굴과 신분으로 살아갔으며 과학기술이 어떻게 20년간의 도주를 끝냈는지 살펴봅니다. 1994년 후난성 창사에서 건설 사업을 하던 쑨샤오궈는 파트너 장샤오롱과 함께 대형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사업이 커지면서 수익이 발생했지만 이 과정에서 금전 분배 문제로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갈등은 점점 격화되었고 이 과정에서 쑨샤오궈는 범행을 계획하게 됩니다. 1995년 3월 그는 파트너를 외곽 산지로 유인해 살해한 뒤 시신을 은폐하고 증거를 제거했습니다. 며칠 뒤 가족이 실종 신고를 하면서 경찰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쑨샤오궈에게는 여러 정황상 의심이 집중되었지만 결정적인 증거가 없었고 시신이 발견되지 않아 체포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경찰의 압박은 심해졌고 결국 그는 잠적을 결심했습니다.
1995년 중반 그는 가족과 사업을 벌이고 흔적을 지웠으며 경찰은 전국 수배령을 내렸지만 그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도주한 그는 익명성이 높은 광동성 선전으로 이동했습니다. 자신의 과거가 언제든 들통날 수 있다는 불안 속에서 그는 얼굴 전체 성형을 선택합니다. 당시 중국은 신분 시스템이 느슨했고 불법 클리닉이 많았습니다. 그는 신분 확인 없이 성형을 해주는 클리닉을 찾아냈고 수개월에 걸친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눈 형태를 바꾸고 콧대를 높이고 광대뼈를 깎고 턱선을 재구성하는 등 전면적인 수술을 통해 원래 모습과 완전히 다른 얼굴을 갖게 되었습니다. 1996년 중반 그는 새로운 얼굴로 거울 앞에 섰습니다. 예전의 모습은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곧 위조 신분증을 만들어 새로운 이름 리원을 얻었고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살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리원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세상에 나온 그는 광동성 선전에서 작은 건설 회사를 차렸습니다. 이전의 경험 덕분에 사업은 빠르게 자리 잡았고 그는 지역에서 신뢰를 얻으며 안정적인 삶을 이어갔습니다. 결혼도 했고 아이도 낳았으며 주변 사람들은 그를 성실한 가장이자 성실한 사업가로 기억했습니다. 그 누구도 그의 과거를 의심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 이후 중국은 전산화 감시 시스템이 급속도로 발전했습니다. 특히 2010년대 들어 DNA 데이터베이스와 CCTV 기반의 천망 시스템이 전국적으로 구축되며 범죄 수사의 수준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쑨샤오궈는 외모를 바꾸었고 안면 인식 기술마저 피할 수 있었지만 그가 생각하지 못한 변수는 바로 DNA였습니다. DNA는 바꿀 수 없으며 가족과 공유된다는 점이 그의 약점이었습니다. 2014년 중국 공안은 장기 미제 사건을 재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 하나가 바로 1995년의 장샤오롱 살인 사건이었습니다. 수사팀은 피해자와 관련자들의 기록을 다시 분석했고 가족들의 DNA 샘플을 확보해 데이터베이스와 대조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 과정에서 한 매칭이 포착됩니다. 광동성 선전에서 오래전 교통사고 처리 과정에서 채취된 한 남성의 DNA가 쑨샤오궈의 가족 DNA와 높은 확률로 일치했던 것입니다. 그 남성의 이름은 리원. 경찰은 즉시 탐문감 심의행을 시작했고 그가 성형을 통해 신분을 바꿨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2015년 2월 공안은 작전 끝에 그를 체포했습니다. 성형된 얼굴은 가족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달라져 있었지만 DNA는 그가 바로 20년 전 살인범 쑨샤오궈라는 사실을 명확히 증명했습니다. 체포 후 그의 범행 전모가 드러났습니다. 그는 20년 전의 살인을 인정했고 당시 은폐했던 시신의 위치까지 경찰에 제공했습니다. 그 결과 피해자 장샤오롱의 유해가 20년 만에 수습되었습니다. 재판은 중국 전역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성형수술로 신분을 바꾸고 수십 년을 도망간 사건은 이례적이었고 성형산업신분 시스템 범죄 수사 체계 등 여러 분야에서 뜨거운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법원은 장기간의 도주와 범행의 잔혹성, 피해자 가족의 고통을 고려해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는 같은 해에 집행되었습니다. 20년 동안 그는 새 삶을 살았지만 결국 법의 심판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중국은 성형외과의 신분 확인 절차를 강화했고 불법 클리닉 단속을 확대했으며 성형 후에도 안면 인식이 가능한 기술 개발을 추진했습니다. 또한 DNA 데이터베이스는 더 정교해졌고 미제 사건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성형 기술이 범죄에 악용될 수 있음을 경고했으며 동시에 과학수사는 결국 진실을 찾아낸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1995년의 한 살인 사건은 범인이 얼굴을 바꾸고 이름을 바꾸어 살아간 20년의 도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새로운 얼굴로 살아갔고 새로운 신분을 갖고 가정을 꾸렸으며 겉으로는 평범한 삶을 살았지만 DNA는 그의 과거를 지우지 않았습니다. 얼굴은 바꿀 수 있고 이름도 바꿀 수 있으며 신분도 조작할 수 있지만 과학은 결국 범인의 흔적을 찾아냅니다. 정의는 늦어질 수 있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피해자 장샤오롱 그리고 20년 동안 진실을 기다린 가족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